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반갑습니다, 동님들. 예, 또 이렇게 서부 정정에 오전을 이어서 그렇게 또 나왔습니다. 어, 퇴근 시간이라 갖고 많은 차들이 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지금, 야, 좀 쉬려고 하다가 <laughs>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나왔네요. 옷까지 갈아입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침하고는 또 틀리게 그렇게 나왔어요. 예, 우리 강현덕님, 초롱님, 신혜경님, 이판나무님, 피닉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어, 하고 우리 처음에 오신 박강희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여섯 시부터인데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붑니다. 아까 가면서 현수막 떨어진 거 시당에서 응원방송하고 가면서 시당에서 떨어진, 아이고, 저 현수막하고 좀 묶고 이렇게 하다가 집에 들어가서 깔끔하게 싹 씻고 옷도 갈아입고 그렇게 왔어요. 왜 옷을 갈아입었느냐? 첫 번째가 요, 왜 씻고 옷을 갈아입었느냐? 첫 번째가 우리 조원진 대표님, 예, 달서병 지역구 탈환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 거고, 두 번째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장례식장 가야 됩니다. 장례식장, 우리 뭐 처갓집에 잔아버지, 잔아버지, 예, 숙모가 돌아가셔가지고, 예, 어제 연락이 왔는데 어제는 제가 바빠갖고 못 가고요. 오늘 요 마치면 제가 가까이서 검은 정장을 입어봤어요. <laughs> 입고 그렇게 나왔는데 검 딱 해갖고 완전 검은 정장은 아닙니다. 그렇게 입고 나왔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스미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예. 조원진 대표님 말씀도 있으셨고 하니까 가까이는 안 갑니다. 가까이는 안 가고 좀 멀리서 찍고 그렇게 있을게요. 아, 바람 엄청 부네요. 지금요. 난전에 옷 팔려고 나오셨는데 옷이 막 날리고 지금 사람들이 옷깃을 여미고 그렇게 있습니다. 나와가지고 지금 요렇게 제가 있고요. 일 번입니다. 오늘 또 일 번입니다. 대표님이 저기 쓰셨다가 또 옆에 쓰셨다가 그렇게 하시겠죠. 이쪽에 쓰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자리 건너편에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을게요, 동님들. 여기는 서부정류장입니다. 서부정류장. 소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제가 뭐 이래 차려입고 나오는 적이 잘 없는데, 그냥 뭐 저는 캐주얼 입어도 깔끔하게 입는다고 저는 있거든요. 다 깨끗하다 하고 다 뭐 그렇게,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어, 지금은 정말요 갈 곳이 <laughs> 예, 그래갖고. 아, 소담님 거기 비 옵니까? 예, 여기도 날씨가 엄청 흐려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차 택시 멈춰라고.
예? 뭐예?
택시 멈추려고.
아, 서, 세우면 되죠 뭐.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면 택시 쓰느냐 안 쓰느냐? 참 말 가는 게 무서워요. 여기 택시 세우면 안 됩니까? 하면서 묻고 묻습니다 저한테. <laughs> 이경희님, 아, 이경희야, 야, 꺼져라. 너 집에 가거라. 어. 나도 보내볼게. 가거라, 너 집에. 어. 정혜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어, 어. 예, 당연한 거죠. 무조건 이깁니다. 무조건 이기게 돼가 있어요. 요번에는 여러분 기대 가지시고 여러분들 다 동참을 해준다면 가능합니다. 동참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동참 안 하면. 예, 아까 후원 계좌도 열었지만, 예, 동참을 그 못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다 뭐 만 원이라도 아까 누군가 이만 원 하셨고, 예, 그런 분들 때문에 여, 당이 살 수가 있는 거고, 조원진 대표님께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동님들, 우리 그렇게 힘을 합쳐서 한번 해봅시다. 으쌰 으쌰. 예. 만원 애가 뭐하겠노? 이만 원 애가 뭐하겠노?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부끄럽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접어두고 가야 됩니다. 인자 우리는 다 접어두고 그렇게 가야 되고요. 그게 하나가 되는 거죠. 예. 하늘이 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조원진 대표님께서 이제 잠시 후 여섯 시가 되면 그렇게 나오실 거예요. 예. 오늘 저는 요거 마치고 장례식장으로 바로 가야 됩니다. 집사람하고 약속이 되어 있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예, 동님들, 요 농협 계좌입니다. 농협 계좌. 예, 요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님 후원 계좌입니다. 후원 계좌. 예, 박지영입니다. 제가 이름 못 넣는데요. 박지영입니다. 예금주는 박지영. 그 우리 박 실장님, 우리 박 간사님이죠. 대구시당에. 예, 모든 일은 거기서 맡아서 하시기 때문에 어 그렇게 후원 계좌가 박지영님으로 열려 있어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노란 노란 글씨 자막 보이시죠, 동님들? 농협 삼공일 팔팔이 육일일오 육일 조원진 달서병 후보자 후원 계좌입니다. 박지영입니다. 예금주는 예금주는 박지영님이에요. 대구시당 실장님입니다. 실장님. 자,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퇴근 시간 돼갖고 날도 스물스물 깜깜해지고 있고요. 저는 요렇게 이제 방송 마치고 나면 바로 딴 일이 없으면, 딴 일이 없을 것 같으면 대표님이 중요하지 뭐 장례식 그거는 그냥 부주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 처갓집 가족도 가족 아닙니까? 가족이기 때문에 제가 가야 된다 이 생각을 하고 그러는 거죠. 어 그래가지고 예, 요 별 다른 일이 없으면 저는 장례식장으로 바로 갑니다. 경산 하양입니다. 하양.
예, 계좌 요렇게 올리면 됩니다. 올려갖고 그렇게 우리 조원진 후보님한테 좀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제가 올리겠습니다. 저한테 들어와도 저는 뭐 중앙당에 하든 조원진 후보님한테 하든 그렇게 조금씩이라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으니까 예, 저한테 올리셔도 상관없지만 제가 그렇게 말한들 뭐 요즘 세상이 그렇습니까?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요래 올려드릴게요. 조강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제가 오늘 일바타 나왔네요. 장례식장 가면 오늘 뭐 먹을 거는 많겠네. 그죠? <laughs> 뭘 먹고 올까? <laughs> 아이고, 아버지 좀 팔았습니까? 좀 팔았어요? 아버지 매일 나오십니까? 아, 아이가, 아이고, 예. 아이고, 아버지 같은 서민들이 잘 사셔야 되는데, 아버지 댁은 어디세요? 예, 가까워요. 맹 다 쓰고 계십니까? 예, 아버지, 건강하시오. 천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예.
노래 조용조용하게 말씀을 들어가면서 그렇게 저는 호소를 합니다. 호소를. 예. 어떻게든 나라 살리자고 호소를 제 당부 드리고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 사람이라도 제가 말이 없고 유튜브 찍으면서 말이 없고 할 때는 제가 옆에 사람 누구라도 한번 조용하게 설득을 시키고 있다는 거, 예, <laughs> 그거 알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예, 서부정장입니다. 서부정장. 예. 또 천군만마 온다고, 예, 경찰차가 두 대나 왔습니다. 천군만마 온다고 <laughs> 경찰차가 두 대나 왔어요. 왜냐, 천군만마 보호하기 위해서 <laughs> 그렇게 왔죠. 혹시나 빨갱이들이 그럴까 싶어서, 예, 저 보시면 두 대가 딱 서가 있어요. 그냥 서가 있습니다. <laughs> 천군만마 보호해 줄 거라고 그렇게 와서, 예, 딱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 어, 일단 당보 돌리시러는 오셔야 됩니다. 홍보지 돌리시러는 오셔야 되고, 그런데 대표님 유세 현장에는 많이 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유튜브로 시청하시면 됩니다. 그냥 지나가시면서 인사하시는 건 좋고 참 좋지만 와서 계속 바르고 있고 이렇게 하시는 거는 별로 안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봄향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입금했습니다. 입금했습니다. 봄향기님, 예, 감사드립니다. 봄향기님이, 예, 우리 대구시당까지 찾아오셔가지고 그렇게, 예, 아까 약속하신 후원금 주시고 그렇게 가시는데 저하고는 길이 반대지만 <laughs> 제가 모셔다 드렸어요. 예, 너무 감사하지요. 감사해가지고 모셔다 드리고 그렇게 저는 제가 갈 길로 갔습니다. <laughs> 저는 사실 반대쪽으로 가면 더 빠르거든요. <laughs> 더 빠르고 훨씬 이득이죠, 제가.
아이고, 옷을 저래 짜매갖고 그렇게 갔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제가 감사하고 나라가 기뻐할 일이 있을 겁니다. 분명없이. 예. 우리 봄향기 같으신 동님들 덕분에 이 나라가 분명없이 웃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어, 천군만마한테 시비 걸 사람이 없지 싶다 이래갖고 한 대가 지금 막 갔어요. 한 대 가고, <laughs> 예, 페드로카 한 대만 있습니다. 지금. <laughs> 한 대만 있어요. 일일구까지 왔네요. 일일구까지. <laughs> 누구 싣고 가려고. 아, 천군만마한테 두드려 맞으면 실리 갈까 싶어가 일일구가 뒤에 와가 있어요. <laughs> 두드려 팰 일 절대 없습니다. <laughs> 예, 두드려 팰 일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조심해서 가세요. <laughs> 어, 그냥 무슨 사고가 일어났나? 왜 그러지? 경찰차들이 오고, 예, 소방차가 오고, 그렇게 하네요. 예.
여기 아니라는데.
맞아?
국전 내거리라는데.
어?
국전 내거리라.
누가요? 예, 이원동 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이원동 선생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지금 여기 서부정장인데요. 뭐, 지금 장소 협찬을 제가, 어, 장소가 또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번 볼게요.
다른 분들 저쪽에 계세요.
지금 제가 좀 전까지 확인을 하고 왔는데 이렇게 되면 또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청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아, 예, 형님. 형님 어디 가십니까? 이상한 게 갖다 놔놓고 뭐.
차가
예, 형님, 그래갖고, 형님. 아이고, 형님.
거기 그
아, 예. 예. <laughs> 예.
나 급식 마라탕을 좋아함.
예. 예, 좀, 좀 이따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지금 바빡한데, 예, 전화기 좀 보고 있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 요, 뭐, 장소가 바뀌었니? 어쩌니? 또, 그, 하는데, 아, 네, 하면, 네. 정말, 문자 왔는 건 없는데요. 문자 왔는 거 없고, 예. 대구시당입니다. 예. 예, 지금 뭐 왔는 건 없습니다. 왔는 거 없고, 어, 문자도 왔는 거 없어요. 여기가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이곳이 정확합니다. 지금 딴 거 왔는 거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문자도 안 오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대구시당 방에도 없고, 예. 어, 지도부 방에도 없습니다. 예. 제가 지금 확인을 했고요. 아하하하하. 이곳저곳 방 다 봐도 지금 없네요. 예, 여기가 맞습니다. 예, 끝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하하하하.
송국미 방송에 있다고요? 누가요? 거기 대표님 계신다고요? 뭐 하는 거고? 예, 김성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단결. 아니, 그게 그 그냥 뭐 하는 거 아닙니까? 아까 틀어놨는 거 그냥 틀어주는 거 아닌가요? 위원장님, 어딘데? 원래 요 서부정장 아닙니까? 카톡에 안 올라왔는데 와합니까? 내 인자도 확인하고 확인했는데 안 올라왔는데. 그 아침에도 그렇고 저녁에도 그렇고 그래 올라왔길래 아까 우리 변성국장님하고도 이야기했거든요. 여기라고.
그 말해.
카톡에 없다니까요. 죽전네거리가. 예, 알았어요. 죽전네거리라 하면 제가 방송 끄고 가야 됩니다. 동님들, 죽전네거리라 하면 다시 방송 끄고 그래 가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카톡 확인하고 있는데 안 올라왔는데 자꾸. 야, 미치겠네 진짜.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씨. 대구시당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야, 안 올라왔는데 올라왔다 카네. 야, 내 가가 확인을 확실하게 시켜줘야겠어요. 빗방울 뚝뚝 떨어지는데 지금. 야, 정말 환장합니다. 환장해요. 예. 예, 동님들 이따가 이따가 저 찾아뵐게요. 동님들 이따가 뵙겠습니다. 이 사랑빌님, 예, 이따가 뵙겠습니다. 단결.